안녕하세요. 여름 반짝 여름이에요. 어, 저 보세요. 여기 모기 물렸고 저 아침에 자다가 쾅 부딪혔어요. 근데 여기 모기까지 물렸어요. 여기 있는 모기 한 마리가 윙윙 날아다니다가 내 예쁜 얼굴이 상하다니. 내 얼굴이 떠났어. <laughs> 자, 오늘은 처음부터 슬라임을 제가 직접 혼자서 만들어 볼 겁니다. 목소리가 이상하네. <laughs> 어, 재료는 물, 어, 물풀이랑 접시랑 리뉴, 요거는 통 비어있는 컵, 어, 요거는 녹은 소다, 베이킹소다.
베이킹소다를 녹였어요.
아, 근데 일단 어, 저는 일분의 일로 물풀과 물을 섞어줄 거예요.
일 대 일로.
일 대 일로.
일 번 물풀을 부어주세요.
오, 됐어요? 너무 많이 뿌린 거 아니에요?
많이 만들어요. 그동안 만들고 싶어 했잖아요. 잠깐만요.
오! 여름이야, 팔목은. 발목은 쏘아줘야 하니까요. 제가 여기에다가 물을 부어.
여기다 물을 일 대 일로 부었어요.
또! 다 넣어요?
네.
그냥 막 나온다. 헐.
자, 요 거품이 걱정되지요? 이 거품은 이제 곧 없어질 거예요.
과연 잘 될 것인지.
자, 리뉴를
투하!
섞어줬어.
음, 실했었다.
이렇게, 이렇게 녹인, 이렇게 베이킹을 녹, 베이킹소다를 녹여야지 잘 섞여진대요. 한 번에 다 넣지 말고 조금씩 조금씩 부어, 어, 부어주세요.
이거 봐요, 베이킹소다.
자, 들어갑니다.
오, 덩어리인데요?
네, 섞어주세요.
싹. 왠지 하얀색 슬라임이 될 것 같아.
음, 섞어주세요.
뭐 뭔가 징그럽지 않아? 어, 양이 되게 많이 늘고 있어.
섞어주세요. 끝까지 잘 섞어 섞어.
어, 기포 생기는 중. 마블링 액계가 아님. 오, 되게 많이 섞고 있어. 페어리 바람! 내가 다 만든 이유가 뭐지? 엄마가 지금 다 만들어준 건데? 줘봐. 어, 이거 봐봐! 어, 지금 해파리 같아. 어? 어, 물풀 덩어리가 생기는 중. 아, 징그러워. 징그러워. 이상해. 왠지 이거 느낌이 이상할 것 같아. 징그러워. 너무 징그러운 거 아니야? 이거 이렇게 하는 거 아닌 것 같은데? 어, 징그러워. 이게 슬라임 이유가 왜, 슬라임 이유인데 왜인가요? 제가 만들지도 않았는데.
엄청 섞어야 돼요.
이거는 여기 봐봐요. 짜라라라.
섞어, 섞어, 돌려, 돌려.
소다 물을 좀 더 추가했는데 안 떼져요, 이거. 언제 될까요? 단단히 마음 먹고 합시다. 오, 징그러워. 어, 덩어리다. 소다 덩어리가 생겼습니다. 치즈 같은 소, 소다 덩어리!
신났어? 계속 지으세요.
엄마는 지금 기파하고 있습니다.
아니야.
비가 오는 것 같고 지금 비가 오고 있어요. 언제 되지? 페어리! 바쁘!
그게 장난치면 안 되죠. 빨리 해야죠.
징그러워. 해파리 같아, 소다 덩어리가. 제가 아까 전에 섞었는데 엄마가 섞으니까 더 잘 되는 것 같아요.
엄마, 왠지 아십니까?
왜요?
엄마 힘이 세니까요.
금손.
엄마는 금손이니까요.
근데 있잖아요. 저도 금손이죠.
알았어요. 이게 너무 묽으면 굳게 만드는 게 뭐가 있을까요? 굳게 만드는 걸 뭘로 줘야 될까요?
몰라요.
리뉴.
아하, 그렇군요. 엄마 역시 따봉. 정색이 말도 안 되네. 정색 정색 정색이.
대박.
왜? 나도 줘. 꺼내봅시다. 그게 탱글탱글. 짜잔!
짜잔!
완성이 되었어요. 완전. 어, 탱글탱글하고 미끌미끌해요. 그럼 꺼내볼게요. 오, 두근. 해볼게요. 흐르기. 땅.
양이 되게 많아. 우와. 바쁘면 안 되고. <laughs> 양이 완전 많아. 물이, 물을 너무 많이 넣었나? 물의 소리가 너무 장난 아닌데? 옷에 묻으면 안 돼요!
그래서 쉐이빙폼을 넣을게요.
네. 오, 됐습니다! 왜 이렇게 많이 넣었습니까? 냄새나! 쉐이빙폼! 책상이 난리가 났습니다. 오, 내 손! 엄마는 왜 쉐이빙폼을 안 넣어요?
세상에 반을 만들었는데 반이 또 있다는 전설이.
완성!
우리 식탁은 무참하게
어떻게 된 것인가? 이거 촬영 끝나고 책상 닦아야겠다.
그 튀기면 사방사방 다 가는데 아빠 냄새 난다. 아빠 냄새.
<laughs> 아까 촬영에서 남은 냄새가 난다.
오!
쉐이빙폼을 넣고 느낌은 똑같습니다. 저는 이런 탱글한 느낌이 좋아요. 우리 책상 어떻게 된 것인가? 이제부터 이걸로 바꾸는 거야! 대박, 대박. 저것도 주세요. 저것도 합쳐게 주세요.
바풍 한번 보여주세요.
안 되면 어떡해?
오! 바풍 한번 보여주세요.
또요? 안 되면 어떡해? 어, 땡. 저는 이런 탱글한 느낌이 좋아요. 방금 했어요? <laughs> 누가 방금, 누가 방금 했나요?
여름이요.
아니요! 엄마가 방금 했나요? 오토바이가 지나간 건가? 어, 나 손에 쉐이빙폼 다 묻었어.
아우. 시은아, 우리 이거 반은 덜어서 우리 물감도 넣고 천사점토도 넣고 한번 해볼까?
음. 네. 그러면 얼마큼 할까요?
자, 여기다가 시은이 원하는 만큼
음,
이만큼을.
보라색. 저는, 저희는 식용색소가 없어서 그냥 물감으로 할게요. 보라.
네.
One, two, three. 물감에 슬라임에다가 완전 느낌이. 어, 아니에요. 슬라임 소리예요. 손에 지금 안 묻었어요. 뭐가 붙인 다음 섞어주기. 물감 흘렸다. 일 번.
잘 섞고. 예, 징그러. 얘 가려놔야겠다. 대박 시간이다. 안에 뭐 얼음 알갱이가 쏙쏙쏙 들어가 있는 것 같아, 점토 때문에. 지금 안에서 난리가 난다.
잠깐 들어가. 그대로 들어가.
우리가 물을 얼마나 많이 넣었으면 물이 흐를까요? 근데 이거 통은 없다. 제가 어저께 슬라임을 버렸거든. 그래서 통이 없어. 거의 다 색이 되고 있는데요. 제가 연보라를 좋아하는데 얘가 지금 천사점토 요거랑 섞여가지고 지금 연보라가 되는 중이에요. 저희는 천사점토 하얀색을 준비해놨어요.
보라색은 뭘로 한 거죠?
보라색이요? 물감.
신나 너무 좋아요?
네, 행복해요.
아, 신나 행복한 표정 지어주세요.
Yes!
뭐라고요?
Yes! 뒤로도 반죽. 돌덩어리 같은 걸 부셔주고, 얘도 부셔주고. 잘 섞고! 반죽 덩어리다. 미끌미끌한 미꾸라지 같아서 미꾸라지 슬라임이라고. 완성이 되었습니다. 완성이 되었어요. 쫄깃쫄깃. 다시 어떤 슬라임으로 탄생했습니다. 오, 쉐이빙폼을 넣었더니 얘가 봐봐요. 더 폭신폭신해졌어요. 얘를 점토를 넣더니 폭신폭신해졌어요. 쉐이빙폼 넣은 것처럼.
이제 이거 이렇게 하니까 물이 좀 물의 양이 좀 줄, 줄어들었어요. 폭신폭신 말랑말랑. 그리고 제가 만든 이거는 제가 이거 만드는 법 알려줄게요. 이거 너무 만, 만들기가 너무 좋아요. 폭신폭신. 나쁘면 안 되지만 재밌다. 과연? 어. 뭔가 평소 슬라임처럼 됐어요.
여름아, 여기도 완성됐어요. 보실래요?
따라라라따.
묵 같지요? 모찌 모찌.
몰랑이 같아요.
슬라임 꽃을 해볼까요? 이렇게 해서 슬라임 꽃 완성!
또 하나
그래서 그죠? 근데 양이 두 개잖아. 이거 두 개 다 섞으면 이거 그거 굳을 텐데?
따로따로 해야지.
엄마 얘 만져봐요. 느낌 되게 좋아요. 폭신폭신.
와, 껌 같아.
그리고 얘는 별명을 지어볼게요. 얘는 껌 슬라임. 얘는 포도 슬라임. 얘는 포도 슬라임. 완전 얘는 탱탱하고 얘는 뭔가 탱글탱글하고 미끌미끌하고 미꾸라지 같아요. 그러면 미꾸라지 껌 슬라임. 하지만 껌 슬라임으로 정, 정했어요.
오, 됐어. 완전.
오! 또 보여주세요.
사람들이 보여야 되는 거예요.
다, 한 다섯 번 보여줘야죠.
오. 땡. 다시! 도전! 대왕 바풍 눌러볼까요? 여기 앞으로. 여기까지 안 되고요. 지금 보라색 슬라임을 여기다 넣었습니다. 아주 연한 슬라임. 아빠이. 제가 오늘 태어나서 처음 만들어본 슬라임입니다. 제가 이렇게 탱글한 슬라임을 만들 줄 몰랐어요. 뭔가 쫀득한 느낌을 만들 줄 알았는데 이렇게 물을 만들어서 쭉 탱, 탱글한.
여기까지 구독, 좋아요 꾹꾹. 안녕. 안녕. 느낌 너무 좋다.